안녕하세요. 안티고네 니나입니다. 오늘은 영어 소설 읽기 세 번째 시간 다음에 문법적인 설명만 따로 제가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3-1이란 영상으로 이게 올라갈 건데요. 부정사에 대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부정사라는 의미가 무언지 알고 나면 훨씬 더 부정사에 대한 접근이 쉬우실 겁니다. 지난번에 제가 부정관사, 그러니까 a와 an이 부정관사라고 이야기했을 때 부정이라는 게 바로 뭐냐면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뜻이라 그랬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정사. 지난번에 부정관사는 관사 중에서 정해진 관사는 the가 정관사였고 정해지지 않은 a는 부정관사라고 얘기했듯이 여기서 지금 부정사라 그랬잖아요. 그 부정사 할 때 그 뒤에 사는 품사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정사라는 거는 그러니까 뭐냐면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거예요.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아마 문법책에 우리가 부정사편을 들어가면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뭐냐면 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부정사라는 건 뭐냐면 문장 속에 들어가서 명사로 쓰일 때는 명사적 용법이고 형용사로 쓰일 때는 형용사적 용법이고 부사로 쓰일 때는 그러니까 부사적 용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딱 정해지지 않은 거예요. 아, 얘가 명사야, 형용사야, 부사야 이런 것들이 뭐냐면 정해져 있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왜 부정사냐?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이제 부정사 얘기하면은 이제 to 부정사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to가 없는 부정사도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정사하면은 to 부정사를 많이 떠올리잖아요. 그거를 먼저 염두에 두고 우리가 to 부정사로 제가 이야기를 해볼게요. 왜 앞에 to가 붙냐면 to가 없다면 뒤에 동사가 나오니까 동사라는 품사랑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to를 붙여야만 우리가 얘가 아, to 부정사가 문장 속에 들어가서 명사 역할을 한다, 형용사 역할을 한다, 부사 역할을 한다. 이렇게 우리가 딱 눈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보여지잖아요. 그래서 앞에 to가 붙여서 우리가 to 부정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그냥 우리가 to가 없는 부정사는 이제 예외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따로 공부를 더 해두면 되고 우리가 일반 부정사 그럴 때는 앞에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붙은 걸 우리가 to 부정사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딱 염두에, 그러니까 머릿속에 킵해 두시고 아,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부정사라는 건 뭐냐면 품사가 정해지지가 않은 거구나. 근데 그게 문장 속에 들어가서 명사 역할, 형용사 역할, 부사 역할을 하는 거구나. 이렇게 머릿속에 정해두세요. 그래서 우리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부정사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뭐가 정해지지 않았어? 품사가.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또 알아둘 게 뭐냐면 주어, 우리가 주어, 서술어, 보어, 목적어 이런 용어들이 또 있잖아요. 그게 바로 문장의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문장의 성분이라는 말을 또 가만히 우리가 들여다보면, 아, 문장 속에 들어가서 얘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걸 우리가 문장의 성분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장에서 어떤 주어 역할을 하면 우리가 주어고, 서술어 역할, 그러니까 동사는 주로 서술어 역할을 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어 동사라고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주어 서술어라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여하튼 주어 역할하는 거, 그 다음에 서술어 역할하는 거, 그 다음에 보어 역할하는 거, 그 다음 뭐죠? 목적어 역할하는 거. 이런 것들이 뭐냐면 문장의 성분이라 그러는데, 그러면 그게 품사와 무슨 관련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즉, 품사 하면은 우리가 제일 먼저 명사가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동사 나오고, 형용사 나오고, 부사 나오고, 뭐 전치사 나오고, 감탄사 나오고, 이렇게 막 쭉 나오는데, 그게 문장의 어떤 그런 그 중요도의 순서로 아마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명사가 가장 크게 하는 역할이 뭡니까? 바로 주어 역할이거든요. 명사가 문장 속에 들어갔을 때 주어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역할을 하냐면 목적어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또 보어 역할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명사, 그러니까 품사와 문장의 성분과의 관계는 바로 이 품사가 문장 속에 들어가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거에 따라 뭐냐면 문장의 성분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일단 그러면은 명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게 명사예요. 그 다음에 동사는 문장 속에 들어가서 서술어 역할을 하죠. 서술어. 그 다음에 형용사는 문장 속에 들어가서 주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가장 많이 해요. 그래서 형용사예요. 형용이 뭐냐면 꾸며준다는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 형용사의 또 가장 또 중요한 역할이 바로 뭐냐면 보어예요. 그러니까는 앞에 우리가 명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보어, 문장 성분의 중에서 보어 역할을 하는 거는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명사와 형용사. 그 다음에 이제 그 형용사 다음에 부사 있죠. 부사는 아까 형용사가 문장을 꾸며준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명사를 꾸며주는 것이 우리가 형용사예요. 명사를 꾸며주는 게 형용사예요. 근데 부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게 형용사라면 부사는 명사 이외의 것을 꾸며주는 게 부사인 거예요. 예를 들면 형용사를 꾸며주거나, 우리가 왜 너무 아름다워 이럴 때 우리가 그 너무는 바로 아름다워라는 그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부사예요. 근데 부사는 뭐냐면 또 다른 부사, 자기 이외의 부사를 또 꾸며줘요.
너무 너무 뭐 찬란하게, 아, 그 뭐 제가 문장을 잘 못 만드네요. 하여튼 또 다른 부사, 자기 이외에 또 다른 부사를 또 꾸며줄 수 있어요. 부사가 왜 겹쳐질 수 있는 거잖아요. 너무너무 그걸 강조하고 싶으면, 아니면 또 그 마음의 어떤 표현을 그 마음속에 있는 거를 좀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부사 같은 것들이 또 겹쳐져서 표현이 돼요. 그럴 때 우리가 부사가 또 다른 부사, 자기 이외의 부사를 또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동사를 또 꾸며줘요. 그래서 뭐냐면 부사의 역할은 똑같이 형용사와 부사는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데 어떤 품사를 꾸며주느냐에 따라서 품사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사를 꾸며주는 거는 형용사고 명사 이외의 것들, 즉 형용사나 부사나 동사 같은 걸 꾸며주는 걸 우리가 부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나머지 품사는 이제 나중에 따로 보기로 하고 이 네 가지가 우리가 문법에서 가장 많이 중요하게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에 대해서 우리가 역할이라 그랬어요. 그 역할은 바로 뭐냐면 문장 속에 들어가서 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뭐냐면 문장의 성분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우리가 명사와 문장의 성분을 같이 나란히 놓고 지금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게 왜 중요한가 하면 제가 오늘 to부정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 to부정사가 바로 뭐냐면 문장 속에 들어가서 주어 역할하고 목적어 역할하고 보어 역할하고 또 꾸며주는 역할하고 막 이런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문장 속에 들어가서. 그럴 때 나눠지는 게 바로 뭐냐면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렇게 그래서 달라지는 거예요. 얘가 문장 속에 어떤 to부정사가 문장 속에 들어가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바로 뭐냐면 이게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to부정사의 문법적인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to부정사가 명사적, 그러면 아까 품사에서 명사가 하는 역할이 주어, 목적어, 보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to부정사가 문장 속에 들어가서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라는 거는 뭐냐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역으로 우리가 보면 이 to부정사가 문장 속에서 얘가 주어 역할 하나, 목적어 역할 하나, 보어 역할 하나 이걸 보면 얘는 명사적 용법인 거예요. 물론 보어 역할을 할 때는 그게 형용사적 용법일 때도 있지만 일단 그건 따로 염두에 두고 일단 명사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그걸 고스란히 to부정사에 적용시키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다. 그 얘기는 결국 또 뭐냐면 아, 얘가 명사를 꾸며줬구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보어 역할을 했구나. 그러면 그거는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는 거는 똑같이 부사 역할을 to부정사가 하는 겁니다.
뭐냐면 형용사를 꾸며줬냐, 또는 뭐 또 다른 부사를 꾸며줬냐, 아니면 동사를 꾸며줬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부사적 용법이 또 하나 이제 그 일반 부사와 다른 거는 문장 전체를 꾸며줄 때, 문장 전체를 꾸며줄 때 우리가 또 그거를 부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독으로 쓰인 단어 하나로 쓰인 부사와의 어떤 조금 차별성은 있는 거죠. 그 당연하죠. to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합쳐진 그 to 부정사니까요. 그러나 원론적인 개념, 품사와 문장의 성분, 그 원론적인 개념을 알고 계시면 훨씬 더 부정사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말로. 제가 그랬거든요. 그걸 그 부정사의 일단 의미 자체, 아, 품사가 정해지지 않았구나. 이걸 어느 순간 깨닫는 순간 굉장히 이렇게 막 눈이 뜨이는 것 같았어요. 그 문법에 대해서. 그러고 나니까 어떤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 그 다음에 훨씬 더 접근이 쉬워졌습니다. 그런 개념을 알고 나서 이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볼게요. The grown-ups' response this time was to advise me to lay aside my drawings of boa constrictors, whether from the inside or the outside, and devote myself instead to geography, history, arithmetic, and grammar. 제가 지금 저녁을 준비해야 돼서 지금 시간이 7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서두르는 경향이 있는데 여하튼 할 말은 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은 요 문장만 볼 거예요. 그러면 중간에 to advise me to lay aside my drawings of boa constrictor 요 문장만 우리가 집중적으로 보면 이게 바로 이제 그 부정사잖아요. to 부정사. Was to advise me to lay aside. 이게 뭐야? To advise, to lay aside. 이게 지금 두 개의 부정사가 여기에 나와 있는데 맨 앞에 나와 있는 to advise는 보어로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명사적 용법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 형식 문장인 거예요. 뭐가? The grown-ups' response was to advise가 이 형식 문장인 거예요. 바로 뭐냐면 어른들의 반응은 이다. 그러니까 이었다죠. 과거니까. 이었다. 충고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 이게 바로 이 형식 문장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 밑 뒤에 나와 있는 me to lay aside my drawings 이 문장을 봤을 때 요것만 볼게요. The grown-ups' response this time was까지, was to까지를 잠깐 가로를 쳐놓으세요. 그러면 advise라는 동사만 보이죠. advise 동사 있고 me가 advice의 목적어가 돼요. To lay aside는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이게 또 목적격 보어가 뭐냐, 이거 우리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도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위에서 우리가 그 to advise는 우리가 주격 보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me 다음에 to lay aside는 앞에 me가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me는 목적어잖아요. 그래서 이 목적격의 보어가 바로 to lay aside가 되는 거예요. 아마 부정사는 몇 번 더 제가 설명을 나올 때마다 계속 할 겁니다. 여기서는 지금 오늘 to부정사가 하나는 주격 보어로 하나는 목적격 보어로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명사적 용법인 거죠. 보어를 물론 형용사적 용법으로도 볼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목적 그 명사적 용법이에요. 하나는 주격 보어, 하나는 목적격 보어. 근데 지금 아, 자, 그럼 다시 볼게요. 해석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The grown-ups' response this time was to advise. 자, 어른들의 반응은 충고하는 것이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뭐냐면 제가 그 보어를 쓰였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다시 advise me to lay aside만 볼게요. 그러면 자, advise 충고하다죠. 충고하다. me 나에게 to lay aside. 어제 뭐라 그랬냐면 lay aside가 뭘 중지하다, 그만두다 또는 한 옆으로 비껴두다 그런 뜻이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충고하다, 나에게 옆으로 비껴두도록, 그만두도록. 이게 핵심 골자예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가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보면 어른들의 반응은 이번에 this time 이번에 어른들의 반응은 충고하는 것이었어. 나에게 그 보아뱀의 그림을 그만두도록 충고하는 것이었어. 이거잖아요. 자, was to advise. 그까지는 우리가 그 어른들의 반응은 충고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해서 그 이형식 동사로 주격 보어로 쓰인 거를 우리가 이해는 할 거예요. 뭐냐면 그러니까 보어라는 거는 뭐냐면 보충하는 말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 비동사일 때 was가 비동사잖아요. 이 비동사는 있다 존재하다 할 때는 일형식 문장이에요. 그 자체로서 그냥 완벽해요. 물론 뒤에 이제 문장들이 이제 그 단어들이 여러 개 나오는 거는 그 문장을 이제 풍성하게 해주는 거지만 우리가 그 문장의 형식, 1형식, 2형식, 3형식 이런 걸 5형식을 말할 때는 그 주 핵심의 어떤 그 주어 동사로 이루어지냐, 주어 동사 목적어냐, 뭐 주어 동사 보어냐 이렇게 나왔을 때 그 문장의 오형식 같은 경우를 볼 때는 핵심만 보는 거예요. 핵심만.
그렇게 봤을 때 이거는 the grown-ups response was to advise 요까지만 딱 봤을 때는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돼서 이 형식 문장이에요. 뭐뭐이었다니까. 그러니까 뭐뭐에 해당하는 게 바로 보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충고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to부정사는 그러니까 명사적 용법으로 해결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아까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The grown-ups response this time was to까지를 가로를 쳐넣어 보세요. 그럼 우리는 지금 뭐에만 시선을 머물러야 하냐면 advise me to lay aside my drawings of boa constrictors 요까지에만 눈을 두세요. 그러면 advice는 충고하다 뜻이고 me는 나에게 to lay 나에게 충고하다잖아요. 뭐 나를 충고하다 그러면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나에게 충고했어. 뭘? To lay aside my drawing을. 그러니까 나에게 그 내 보아뱀의 그림을 그만하도록 충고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가 굉장히 중요한데 to lay aside는 me to lay aside. 나에게 뭐뭐 하는 것을 충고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me to lay aside. 나에게 안 되겠다.